매일매일이 힘들죠, 힘들기는. 여름에는 더워서 힘들고 겨울에는 추워서 힘들고. 근데 그거를 보드가 가진 그런 즐거움들이 악조건을 더 넘어서서 재밌으니까.
길거리 스포츠로 여겨졌던 스케이트보드가 2020 도쿄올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며 이제는 메인 그리고 주류가 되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선수가 스케이트보드, 특히 여자 쪽에서는 어린아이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조현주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배꼽 인사를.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케이트보드 국가대표 15살 조현주라고 합니다.
변함없이 우리 조현주 선수 내가 쓰는 프로필 받아봤고요. 이걸 기반으로 이 선수가 얼마나 매력적이고 담대하고 도전적인 선수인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007년생이니까 올해로 15살. 스케이트보드를 도대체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지 궁금하거든요.
스케이트보드를 시작하게 된 건 9살 때 TV에 제 또래 남자아이가 스케이트보드 신동으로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부모님한테 아, 나 저 보드 어린이날 선물로 사달라 하고 어린이날 선물로 보드를 받았죠. 그렇게 하고 이제 그 TV에 나온 장소를 그냥 무작정 찾아가지고 갔는데 처음에 되게 막 기물들이 너무 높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배우고 타야겠다 해서 그 장소에 강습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한테 처음 배워서 지금까지 타고 있습니다.
어떤 매력이 보여서 스케이트보드를 무작정 부모님한테 사달라고 했을까요?
그때는 다른 거 없었고 그냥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실제로 아까 오프닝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2020 올림픽에서부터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되고 스트리트부터 뿐만 아니라 파크 종목, 이 두 종목 전부 다 인기를 많이 끌었어요. 유튜브 조회수도 상당히 높았고요. 실제로 약간 좀 봤을 때 본인이 와, 대단하다, 와, 저런 기술 나도 하고 싶다라고 약간 인상 깊었던 혹시 선수나 뭐 장면 같은 거 있었나요?
오늘 파크 남자 결승을 했는데 거기서 1등한 호주의 키건팔머라는 선수가 총 3차 런을 하는데 마지막 런에 보드를 잡고 높이 뛰어가지고 540도를 돌고 내려온 기술이 있어요. 저도 일단 거기까지는 했는데 거기서 보드만 한 바퀴 돌리는 킥플립이라는 그런 기술인데 그거 두 개를 합쳐서 접목시켜가지고
그걸 한 번에, 그러니까 540도를 돌고 난 다음에 다시 보드까지 한 번 더 돌렸다는 거예요?
네, 그 기술이 너무 멋있어요. 심지어 그걸 라인에 마지막에 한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하더라고요. 그런 자신감도 되게 보기 좋았고 그래요.
실패했을 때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깔끔해요. 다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저도 제가 보드를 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지금 다리가 부러져서 그래서 제가 그때 이후로 보드를 안 타거든요. 이게 약간 트라우마가 되더라고요. 본인은 한 번도 그래본 적 없어요?
트라우마 같은 건 없고 그냥 하도 많이 다치니까 이제는 아, 뭐 이 정도는.
실제로 2018년도부터 국가대표 타이틀을 달고 있죠. 코로나가 굉장히 또 변수가 되는 바람에 어떻게 지냈어요? 지난해 올해 훈련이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작년에 올림픽이 무산되면서 작년도 똑같이 훈련을 했는데 작년 3, 4월에 그때 한번 1차 대유행 있었잖아요. 그때 코치님이 <laughs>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해서 밴드 운동이나 스트레칭이나 약간 그런 쪽으로 많이 했어요.
체력 훈련 어떻게 했어요? 보드 타고 싶어서 죽었겠는데요, 정말?
맞아요. 진짜 그때 한 달 동안 코치님이 막 밖에 나갈 때도 어디 가는지 보고 하라고 그러셔가지고 네, 그때 보드를 못 탔죠.
지금도 사실 인터뷰를 하고 있는 이 순간도 4차 유행이라고 해서 또 곳곳에 문이 많이 닫았잖아요. 저희가 지금 여기 부천에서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가 그나마 또 문을 열어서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가 환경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지금 이곳이. 그래도 보드를 탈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면서 해야죠.
제가 이제 닮고 싶은 사람을 물었는데 김연아 선수를 닮고 싶다고 했어요. 사실 종목은 또 다르잖아요. 굳이 김연아 선수를 꼽은 이유가 있어요?
진짜 다른 건 없고 딱 이거 하나인데 저희가 피겨 하면은 김연아, 약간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그렇게 나오잖아요. 저도 그것처럼 스케이트보드 하면은 조현주라는 말 나오게 그런 점이 닮고 싶어가지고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다시 말하면 그 종목의 전설이 되고 싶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누가 그리고 남녀노소 어디서 물어봐도 스케이트보드 하면 딱 조현주란 이름이 나올 수 있게.
네.
우리가 이제 목표를 갖고 가잖아요. 운동선수는. 우리 조현주 선수가 갖고 있는 목표는 뭐예요?
메달은 다른 운동선수분들도 다 꿈꾸고 계실 것 같은데 저도 똑같이 메달이랑 그리고 대학을 가가지고 거기서 석사, 박사에 학위까지 따면서 스케이트보드 씬을 넓히는데 좀 주력을 하고 싶어요. 나중에 커서는.
아니 이게 저 지금 닭살이 돋았는데 <laughs> 이게 그러니까 보드를 타는 거에만 그치지 않고 보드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잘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런 고민까지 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싶다는 거잖아요. 지금 말하는 게 뭐 학사, 석사, 박사까지 따고 싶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요.
네.
아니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됐지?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것도 그냥 <laughs> 사춘기 오고 그냥 생각이 많아지면서 하나씩 생각하다 보니까 그 정도까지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그 보드를 타면서 힘들다라는 생각은 해본 적 없어요?
매일매일이 힘들죠, 힘들기는. 여름에는 더워서 힘들고, 겨울에는 추워서 힘들고, 습한 날엔 습해서 힘들고, 또 건조한 날에는 네.
더운 날 <laughs> 건조해서 힘들고. 아, 왜 좋아요, 그러면? <laughs>
근데 그거를 보드가 가진 그런 즐거움들이 악조건을 더 넘어서서 재밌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네요.
네.
덥고 춥고 습하고 건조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드는 타야 한다.
네.
그만큼 좋은 거죠, 스케이트보드가.
네.
보드 같은 경우도 아까 이제 우리가 길거리에서는 많이 하는 하나의 문화로 여겨지지만 스포츠 자체적으로 지원이라든지 또는 이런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미흡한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지원해주고 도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할 것 같아요. 어때요?
맞아요. 진짜 완전 공감해요.
여기서 얘기를 제대로 해줘요. 나 좀 도와달라, <laughs> 좀 관심 가져달라 이렇게.
아직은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훈련할 수 있는 시설 같은 것도 많이 노후되고 관리가 제대로 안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점에서 연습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중간중간에 저희가 타야 되는 기물에 막 어린애들 막 놀고 있고 바닥이 깨지거나 그런 부분도 많아서, 근데 그런 시설들도 일단 국제 규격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어쩔 수 없이 연습은 하는데 그 연습할 수 있는 공간조차도 잘 제대로 관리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훈련하는데 어려움을 좀 겪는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스케이트보드 많이 위험하고 그런 건 없으니까 한 번씩 시도해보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보드 진짜 재밌으니까 취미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제 정식 종목으로 파리올림픽이랑 그 이후 올림픽, 아시안게임 다 채택돼 있으니까 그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네, 저도 열심히 할 테니 그때 올림픽 같은 세계 무대에서 저 보시면 꼭 많은 응원 해주시길 바랄게요.